이진숙 방통위원장님, 임기가 언제까지예요?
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 이천이십육 년 팔월 이십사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럼 일 년 좀 더 남았네요.
그렇습니다.
예, 임기 마치실 겁니까?
예, 법에 의한 제 임기는 말씀드린 대로 내년 팔월까지입니다.
예, 마치신다는 얘기죠?
그렇습니다.
민주당에서 지금 그 대통령 임기하고 기관장 임기를 일치시키는 그 법안을 내서 추진하겠다는 얘기 들으셨죠?
다수 여당이 추진을 하게 된다면 제가 그걸 막을, 어, 능력과 권한은 없으나, 어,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어, 대한민국이 법치국가이기 때문에, 어, 법에 의한 임기를, 어, 보장을, 보장이 되기를 바라고, 만약에 이것이 특정인을 배제하기 위해서 축출하기 위해서 법이 만들어진다면 이 법치의 의미가 달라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법에 의한 지배가 아니라 법을 지배하는 것이 법치가 될 것입니다.
지금 김현 의원이 발의한 그 방통위 대체 법안 그 보셨어요, 내용?
맞습니다.
예, 그 법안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말씀드린 대로, 어, 시청각 미디어 통신위원회로 이름이 바뀌고 그, 어, 이름이 바뀌는 그 외에는, 어, 크게 방송통신위원회의 구조, 틀이 달라진다고, 어, 봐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그 법을 왜 발의했다고 보세요?
저도 제가 설명할 위치에 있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본인 생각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본인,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특정인을 배제하기 위해서 법을,
특정인이 본인인가요?
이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본인 임기가 지금 일 년 남, 남았는데 그 전에 지금 자르려고 이 법 발의한 걸로 본다 이 말씀이시죠?
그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 왜 그렇게 한다고 보세요, 그러면?
저 개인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 뭐 제 입장이 방송통신위원회의 공식 입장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 방송통신위원회로서 가장 시급한 것은 오 인 상임위원회를 만들어주시는 겁니다.
예. 그 바람에 지금 민생 현안과 관련된 것들도 지금 처리가 안 되고 있죠.
그렇습니다. 단통법 폐지가 됐지만 물론 이제 전기통신사업법에 의거해서 저희가 이용자, 시민 불안을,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지만 법적 조치가 완비가 되려면 상임위원회 오 인 구성이 완료가 돼
예. 그 의인 구성 지금 안 하고 있어서 지금 처리가 안 되고 있는 거죠?
어, 미비한 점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예. 그리고 특별 재난지역 수신료 면제에 관한 건 이거는 어떻게 처리하실 계획이에요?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인 체제 안 되면 처리가 안 되는 거죠?
적어도, 어, 이, 한 명이 더 있으면, 그러니까 국회에서 세 명을 더 추천을 해서 대통령이 임명을 하게 되면, 어, 위원회가 구성이 돼서 재난지역의 수신료 면제도 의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아까 우리 김현 의원이 그 고발한 거에 대해서 뭐 자료를 내라고 얘기를 했는데 뭘 고발하신 거예요? 최민희 위원장을 고발했습니까?
최민희 위원장에 대해서는 제가 모욕죄 혐의로 고소를 했습니다.
뭘 모욕받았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어, 제 경우에 있어서는 지난번에 그 인사청문회 때 뇌 구조가 이상하다고 말을, 하-, 말씀을 하셔서
예, 그거 뭐 저 기사가 많이 됐었죠.
그렇습니다. 예, 저는 뇌 구조가 이상하다는 의미가 상당히, 어, 듣는 사람들은 모욕을 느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때 사과를 요구했지만 사과를 받지 못했고 지난 유월에 방송에서, 어, 방송에서 다시 한번 그 발언을 해서, 어, 그 외에도, 어, 헛짓거리라든가 아니면 현명한 사람이라면 이렇게 했을 것이다라고 해서 제가, 어, 현명하지 않은 사람으로 묘사가 됐었고,
그러니까 인격적으로 모독을 하고 뇌 구조가 이상하다는 말을 상임위에서도 했는데 어, 일반 방송에서도 했다. 그래서 모욕을 받았기 때문에 고소를 했다. 이런 취지인가요?
예, 저는 모욕감을 느꼈고 그런 발언들이 사과를 받지 못했는데 다시 한번 지상파 방송에 나가서 그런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최 위원장은 상당히 그 사회적으로 중요한 위치에 있고 그 발언의 무게가 실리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모욕감 인지 감수성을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발언을 여러 차례 걸쳐 하셨기 때문에 제가 모욕감을 심하게 느꼈습니다.
예. 뇌구조가 이상하다라는 표현은 그 당시에 저희 상임위에서도 어, 이건 문제가 있는 발언이다. 이런 표현까지 우리가 쓰면 안 된다. 그리고 더군다나 이걸 상임위원장이 이런 표현을 써서는 안 된다고 어, 많은 우리 당시에 여당 의원들이 지적을 했었는데 그런 얘기를 또 방송에 가서 했기 때문에 인격적인 모독을 느꼈다, 모욕감을 느꼈다는 취지인데 왜 이렇게 지금 여당에서 공격을 한다고 생각하세요? 물론 이제 방송을 완전히 장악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법도 발의를 하고 있고 어 지금 이제 이진숙 위원장을 쫓아내기 위해서 지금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고 법인카드 관련해서도 수사 지금 진행되고 있죠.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법인카드 중에 문제되는 부분이 뭐였습니까?
어, 저는, 어, 가장, 아, 제가 수사 중인 사항이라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인사청문회 때 드렸던 말씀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회사의 법인카드 사용 규정에 따라서, 어, 사적인, 사적인 용도가 전혀 없이 업무용으로만 사용했습니다.
사적으로 이용한 거 없다는 거죠? 예. 근데 이게 수사가 좀 늦어지고 있다라는 취지의 말씀도 최민희 위원장이 방송에서 한 것 같던데 수사가 실제로 어, 늦게 진행된 겁니까?
전혀 그렇지 않고요. 어, 지난번 제가, 어, 신정훈 행안위 위원장을, 어, 제가 고발한 것도 어, 유재성 경찰청장 직무대행을 행안위에 불러서 이진숙 위원장에 대한 조사가 왜 신속히 진행이 되고 있지 않느냐라는 식으로 강압적으로 제가 느끼기에는 어, 질문을 했고 <clears throat> 유재성 경찰청장 직무대행이 신속히 수사하도록 국수본에 지시하겠습니다 라고 했기 때문에 어, 제, 저는 성실,
예. 수사가 늦지 않게 되고 있다. 본인은 굉장히 압박감을 느끼고 있다. 이런 취지의 말씀이시죠?
저는 굉장히 성실하게 조사에 응하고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법인카드 많이 썼던 김혜경 씨, 김혜경 여사와 관련해서 기소유예가 됐잖아요.
저의 경우에는 예를 들면 조명현 씨 같은 내부 고발자도 없고 제가 집으로 초밥을 시켜서 먹은 증거도 없고 제가 과일을 사 먹은 증거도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오직 업무 용도로만 사용했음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네. 자, 잠시만요. 아니, 끝났습니다. 아니요. 그 전에 신상 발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먼저 할게요. 아니, 그거는 법은 법이지만 이거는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잠깐만요. 신상 발언하겠습니다. 최형두 간사께서 이진숙 위원장이 저를 고소한 건에 대하여 정파적으로 접근하는 걸 경계하셨기 때문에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안 한다고. 예, 국회에서 고소와 고발이 한두 건이냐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첫 질의부터 노골적으로 위원장을 두 분이 답변을 질의하고 답변하시면서 일부 편파적으로 제가 모욕감을 느끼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신상 발언을 아니할 수 없습니다. 내구조가 이상하다는 발언이 나오게 된 경위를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난 칠월 청문회 때 이진숙 위원장에게 제가 질문했습니다. 위안부는 강제적이었냐 자발적이었냐. 논쟁적인 사안이라 답변 못한다고 했죠. 그래서 누구와 누구와 논쟁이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물었을 때 개별, 위안부 건을 개별적 사안이라 답변하지 못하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에서 정상적인 교육을 받은 사람이라면, 그리고 적어도 장관급 공직자를 할 사람이라면 일제의 반인륜적 만행, 우리가 위안부라고 표현합니다만 성착취, 성노예 사건입니다. 이것은 전 세계적으로 반인륜적 만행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 건에 대하여 강제적이었냐는 것에 대하여 답변도 못하고, 뿐만 아니라 이게 어떻게 개별적인 사안입니까? 그 순간에 제가 느낀 민족적 모욕, 이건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뇌구조가 이상하다는 뜻은 정말 생각 패턴이 이상하다. 그리고 어, 왜 이걸 답하지 못할까? 정말 이상하다. 이런 취지였다는 점을 다시 말씀드리고, 저는 위안부 문제를 일제의 반인륜적 성착취, 성노예, 강제적이며 우리 민족 전체에 대한 모욕에 대하여 그것을 반인륜적 만행이라고 이야기하지 못하는 공직자는 자격이 없다고 생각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앞으로 이것을 정파적으로 다시 질의하면 저는 그에 대하여 다시 신상 발언을 하겠습니다. 김현